존경하고 사랑하는 안성시민 여러분, 오늘부로 대장정의 선거기간이 끝났습니다. 내일이면 본투표가 시작됩니다. 이번 선거 정말 중요한 선거입니다. 앞으로 나갈 것인지 멈출 것인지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그리고 안성을 멈춘 사람 심판하는 선거이기도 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안성시민 여러분, 기호 5번 범민주 후보 이기영은 철도의 꿈을 완성하기 위해 출마했습니다. 철도는 안성의 미래이고 생명이고 교육이고 일자리이고 경제입니다. 철도 없이는 평택처럼 클 수가 없습니다. 평택보다 더 큰 꿈을 꾸려면 철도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저 이기영은 2015년 처음으로 철도의 꿈을 시작했고 2017년 문재인 정부 대통령 공약에 넣은 뚝심 있고 실력 있는 사람입니다. 저 이기영과 함께 안성의 꿈을 함께 꾸길 원하고 함께 완성하기를 원합니다. 저 이기영 반드시 안성의 꿈 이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철도의 꿈 5년 앞당겨서 안성의 삶의 변화를 먼저 변화시키고 안성의 재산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안성시민 여러분, 이번 선거 기호 5번 이기영을 꼭 선택하셔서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안성, 같은 꿈 꼭 꾸기를 원합니다. 철도 반드시 완성하길 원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안성시민 여러분, 저는 약속을 지킵니다. 뚝심 있는 이기영, 약속을 지키는 이기영을, 기호 5번 이기영을 꼭 선택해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